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민주당 정청래 의원이 국감장에서 국립공원 입장료에 대해 봉이 김선달이가 대동강물을 팔아먹는 격이다라고 하여 불교계가 들썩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은 정청래 의원의 사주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58세고요. 사주는 을사년 신사월 임신일 병오시에 해당합니다. 시는 저 나름대로 삶의 궤적을 통하여 추론한 것입니다. 사주를 보면은 화기가 진동하는 4월 5시에 태어난 사주인 것입니다. 따라서 사주의 오행 중에 화기운이 매우 태왕합니다. 사주의 화에너지가 태왕하면은 수에너지가 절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화는 확산하고 분열하는 것이고 수는 수축하고 응축하는 에너지인 것입니다. 화가 왕하면 수를 쓰는 것이 오행법도의 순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수를 생하는 금과 수를 보호하는 목은 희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필요로 하는 수를 극하는 화와 토는 이 사주에서 기신이 되는 것입니다. 오행이 골고루 있지 못하고 화기운이 매우 강한 대신 사주에 토기운이 없습니다. 사주에 토가 없으면 토는 금수의 기운과 목화의 기운을 조절하고 조정하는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토가 있음으로 해서 항상성의 원리가 작동하는 것입니다. 토가 없으면 삶의 기복이 생기고 오해가 생기게 마련인 것입니다. 토는 이 사주의 관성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관성이 없으면 안정된 직장 생활이 어렵습니다. 또한 자기 포장을 잘하지 못하고 자신을 제어하는 능력도 부족한 것입니다. 또한 육친으로는 토는 자식에 해당하고 있기 때문에 토가 없다는 것은 자식의 인연이 약하거나 있다 하더라도 속을 썩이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토는 이 사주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수를 극하는 기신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사주에 화기운이 아주 왕하면 성질이 급하고 시시비비를 잘 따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감정의 기복이 심한 것입니다. 더구나 사주에 토가 없기 때문에 감정 기복이 더욱 심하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주의 격은 사중에 병화가 투관하여 편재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재성이 혼잡되어 편재격의 파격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태생적으로는 편재격에 해당하지만 재성의 혼잡으로 인하여 성격이 되지 못하고 파격이 된 것입니다. 편재격에 파격이 되면은 편재를 극하는 비겁으로 입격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주는 도충 건록격에 입격이 되는 사주인 것입니다. 사화가 연좌되어 있으면 허자로 해수를 도충해 오기 때문에 건록격으로 입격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편재격으로 성격이 되었더라면 사업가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파격이 되기 때문에 사업가가 되지 못하고 도충 허자 건록격에 해당하기 때문에 공직이나 국회의원이나 전문 직종에 어울리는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국회의원이라도 하고 있는 것은 바로 허자로 도충해온 도충 건록격에 해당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허자격은 격이 파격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귀격으로 작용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건록격에 해당하면 말과 글을 통해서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강하기 때문에 자기 색이 강하고 자심이 강한 것입니다. 특히 이 사주는 편성이 매우 강한 사주인 것입니다. 상관, 편관, 편인, 편재 중심으로 이루어진 사주이기 때문에 진보 성향이 매우 강한 사주가 되는 것입니다. 상관이 있어 매우 자유로운 영혼이고 상관과 편인이 있어 정치적 술수가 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주는 임신일주가 수뢰가 공망에 해당하고 수뢰는 영적인 영역, 정신적인 영역에 해당하기 때문에 불교계의 정신적인 영역을 건드린 것도 바로 이 수뢰 공망의 탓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관이 공망에 해당하면 건달 기질이 있고 특히 편성이 강하면 정치 건달의 기질이 강한 것입니다. 자칫하면은 아나무인이고 자존심이 매우 강하여 싸움 딱으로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또한 직업 변동이나 자식 문제로 악에 바칠 수 있는 일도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운로를 보면 경진대운부터 시작하여 기묘, 무인, 정축, 병자, 을해, 현재는 을해대운에 임하고 있습니다. 운로가 목운에서 출발하여 수운으로 가고 있는 사주인 것입니다. 특히 목운 중에 화운이 왕해지는 무인대운에 인오 화국이 결성됨으로 해서 화생토 토국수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무인대운의 인은 인사신 사명이 결성됨으로 해서 대흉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인대운에 인이 원국에 진입하면은 인오 화국이 결성되고 인사신 사명으로 확산되기 때문에 무인대운에 수재폭탄으로 미 대상안에 투척하여 징역살이를 하였던 것도 바로 화생토 토극수하는 운이기 때문에 불미스러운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 이후에 이어지는 수대운은 이 사주의 용신이 발흥하기 때문에 국회의원이 되어 승승장구를 하였던 것입니다. 지금 현재는 을해대운 신축년 신축월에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축년 신축월은 토생금 금생수하는 운이기 때문에 불리함이 없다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문제는 을신충으로 인하여 구설 시비에 휘말려 탈당으로 압박을 당하고 있지만 신축월은 버틸 수 있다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2월부터는 임인년 임인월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다가오는 2월은 매우 불리한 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임인년 임인월은 인사신 사명이 결성이 되고 인오술 화국이 결성되기 때문에 사건 사고에 휘말리거나 관재구설에 휘말리게 되는 것입니다. 원국에 사신형이 있어 방골의 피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신축월까지는 강력한 저항으로 버틸 수 있지만 다가오는 2월은 탈당이나 제명으로 처리될 수도 있는 불리한 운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주의 일주는 임신 금본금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금본금은 전쟁에 서는 칼인 것입니다. 전쟁에 서는 칼은 화운기, 목운기, 수운기를 만나야 빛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임인년은 금박금의 운기로 금과 금이 부딪히는 형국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금박금은 보석을 만드는 금으로서 전쟁에서는 칼이 무용지물이 될 수도 있음을 암시하고 있듯이 임신일주에게는 임인년은 매우 불리한 운이 되는 것입니다.